그런 시대에 한 테마간에 수개월 내내 생각하고 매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졸업논문 작성하는 그 작업은 귀중한 수업의 기회입니다. 내가 순간 한복 일품으로 필수니 그 작업이 지적 능력을 성장시킨다는 확신이 있기에 지금도 가져 남아 있습니다. 이 졸업논문을 완성한 한 3일간에 다 썼다는 성취감과 더불어 나는 이렇게 끈기 있게 작업 마무리했다는 자신감이 붙습니다. 본문에서 본 영상에서도 자세히 다뤘겠지만 이 원고지 10장 분량에 4,000자 쓸 수 있죠. 10장 분량에 4자만 4만 자도 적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작은 단위를 순서를 바꾸는 등 문장을 체계적으로 재구성하는 등은 컴퓨터상에서 간단합니다. 이 내가 대학원 생이던 시절에도 손으로 썼기 때문에 그런 작업은 불가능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쓰는 수밖에 없었을 뿐더러 전후 관계를 바꾸려면 문장을 송두째 다시 써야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쓰는 힘이 더 단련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는 오늘 나는 무라사키 시키보라는 시인 그거 나는 시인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이 겐지 이야기를 읽으면 어떻게든 지적인 끈기력이 인간의 존재했음을 감탄하게 됩니다. 이 작품은 쉬운 내첩이나 되는 이야기가 하나하나가 독립되어 있는 동시에 굉장히 구성 그 자체입니다. 큰 으로 타고 매 사건이 일어나면서 연결해 나갑니다. 그런 한 번 다 읽은 듯한 만족감과 동시에 다음 주에 어떻게 다시 전개될지 설렘을 기다리게 됩니다. 또한 인간의 힘으로 썼던 미끄러워 막 섬세하게 쓰여지는 일정하게 먹과 보수 시대에 지고 있게 됩니다. 있게 합니다. 이 섬이나 교통수단이 도보했던 그 옛날에 걸어서 떠났던 여행의 거리는 현대 기준으로 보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지금과는 신체를 단련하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시대가 바뀌어 복잡해진 현대에는 신체를 단련하기보다 지적인 하반신 단련법의 속의 수요가 강합니다.
요즘엔 근육 트레이닝이 인기입니다. 그 안에 성취감 없으시고 고민하는 사람이 트레이닝에 힘쓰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립니다. 나 역시 운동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헬스장에서 근육을 단련하는 것도 추천하지만 건강유지 차원을 넘어 과도한 근육 트레이닝에 빠지기 전에 원고지 10장에서 4,000자를 목표로 하는 글쓰기 트레이닝을 먼저 하기를 제안합니다. 이 글쓰기 트레이닝은 근육 트레이닝과도 닮았습니다. 이 애써 끝에서 4,000자를 쓰게 되었을 때 근육이 없는 것은 성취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글 쓰는 사람만이 손에 넣는 자기 형성입니다. 글 쓰는 세 번째 이유는 자기 형성이 쉬워진다는 점입니다. 경험하고 바로 경험했을 때입니다. 그 경험을 달콤해서 한 번 더 쓰고는 생각하게 되니 의미가 합쳐지면 굳어지면 죄책감이 됩니다. 경험이 핀을 콕콕 꽂으시듯이 창작하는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경험이 정착되면 몇 년 전에 그때 그 경험이 밑거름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이것이 글쓰기의 장점입니다. 이 나의 자신은 호락을 라스라는 복수자가 하며 싸우는 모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동명의 동인진 씨는 그를 단행본으로 읽은 책입니다. 동인진은 내가 도쿄대학교 대학원 연구원생일 시절 동료 몇 명과 함께 만들었는데 창간을 후 무렵 나는 아직 메이지 대학에 적어두기 전에 자신감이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 메이지 대학에서 근무하면서 교직과정의 학생들을 집 앞에 정지 배부하고 있게 했습니다. 나는 과할 정도로 열정이 넘칩니다. 그 열정을 학생들도 느꼈는지 학생들 또한 여유를 가득 애써했습니다. 학생들께 하면 반응을 듣고 난 다음에 에세이를 썼습니다. 쓰는 것은 자신의 마저 행위입니다. 자기 내용과 마주하고 신체를 이용해서 내면의 모호한 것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행위입니다. 이 표현의 X가 밖으로 나는 의미인 것처럼 자신을 안에서 밖으로 끄집어내는 표현을 합니다. 그 내게 생각을 하고 있던가 하고 깨달은 일조차 발생합니다.
예, 쓰기에 대한 반응은 각양각색입니다. 단순한 감성에서도 쓸 게 없다는 사람, 가장 점수는 크게 저항을 쓰는 사람 등 실로 가득합니다. 사람은 있다는 건 자신 만들 건 연습입니다. 거기에 더 밖으로 끄집어내는 것은 시간이지 지금은 사고를 카메라 판독 등 표현업 등 점을 저항 등등을 이등 사고를 판단 표현업 등 직입니다. 이렇게 정보를 다시 수밖에 없어. 통장 연결됩니다. 하고 인터넷 영화의 스타일가 본다. 그래서 그 스타일에서 실제 라이프 스타일 봅니다. 이전에 스타일이 염하다는 책에 대한 적이 있는데 이게 걔가 스타일 이런 내가 성변 사상 같다고 할까요? 그 사람은 뭔가를 나오면 그 사람의 그 직접 스타일 이건 바로 스타일입니다. 스타일. 음악을 예를 들면 가수 구타가 해서 물론 구토 변환이 일어나 어떤 노래 구토 스타일이 됩니다. 그 사람 몇 가지 그 기회가 되면 세 가지 정도가 얘기면 그 사람의 스타일입니다. 문장도 그렇습니다. 같은 니체의 작품에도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는 게 자라투스트가 말, 자라투스트라와 같이 번역자도 제목도 다른 예가 있습니다. 흥미로운 취향의 문제는 주로 하더라도 읽어보면 어떤 책이든 하나같이 니체답다는 본문입니다. 이 독일에서 단어나 프랑스어 가서 번역자 언어처럼 내 스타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독일에서 허위라고 번역은 저거가 스타일이 나와 이제 같습니다. 또 다릅니다. 이 다른 들은 중요한 지별 정도로 정확하게 나는 느낌이 비슷한 누가 먼저 번역할 수도 있게 잡습니다. 그때 가까운 고유 무체 스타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 자기 그 경험을 저거 나가는 것입니다. 저는 상념이 있다는 책이 있습니다. 송화사건에 전통 나라 소년과 수감자에게 쓰기 수업을 10년 동안 남짓던 찍힌 기록입니다.
시간 생각이 안 되는데 너무 깊숙이 담아. 저는 힘들게 이렇게 교실에는 전단하는 겁니다. 굉장히 생각 뭐 갑니다. 마찬가지로 생각은 변하면서 제 좀 수는 모두 깊고 수면 토스는 번등으로 단번에 먹고 여전히 사실 가나가 아이가 사실 가나고 속도는 아이가 손보다 그 말입니다. 맞아 이거 기억에 생각했을 저는 우연 아니 그 어디 때문에 만드는 거야. 그래서 여진 거야. 아니 면모가 되었다고 스스로 다 풀었어. 이런 기적은 종종 일어날 거라고 말합니다. 이런 기회에서 반복하고 사건처럼 무료미치고 넘어가는 것은 상당히 이었습니다. 이 수능 같은 곳에서 글쓰기 시도를 하는 사람들로부터도 글쓰기로 자신을 자기 바라보는 말을 종종 듣습니다. 글을 쓰면서 자신을 바라보고 반성할 것은 반성하는 것입니다. 이 글을 쓰는 행위는 자신과 마주하고 자신을 형성하여 강력하게 맞습니다. 그래서 문자가 형성하는 과정은 자기 형성의 과정 그 자체입니다. 예를 들면 자신을 나라고 쓸지 저라고 쓸지에 따라 세상이나 타인을 바라보는 시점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서술은 무엇이다 혹은 무엇입니다로 할 것이 사람들을 웃기려는 건지 똑똑함을 인정받으려는 건지 해명이나 사과를 하려는 건지 그런 것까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것이 자신을 바꿔 성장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자식을 지식을 정을 쌓는 저력을 기릅니다. 그런데 하루하루는 정말 똑같이 지날까? 늘 글을 쓰기 시작하면 하나하나가 달라집니다. 오늘 어제와 어떤 점이 다를까 하고 상상해서 쓸 걸 찾게 됩니다. 만약 정말 아무것도 없다. 하루 끝에 영화나 한 편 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책을 몇 페이지 읽고 좋아하는 장소에 가봐도 좋고 이런 쓸 바에 하루를 속 재미있게 쓰려는 의욕이 솟습니다.
이것은 주문한 식사면에 스마트폰 촬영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사진가에게서 그러면 어떤 처음부터 그 처음에도 이미 찾아야만 합니다. 이것은 다른 생물학적인 작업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인 객관적인 기술에 확정 사람마다 다릅니다. 자기 나름의 세상을 보는 방식, 그것은 현대인에게 필요합니다. 이 생성은 AI에 활용된 높은 생성에도 수식의 글쓰는 작업의 의미가 거기 있습니다. <clears throat> 키우고 머리 키우고 자기 환경을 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자유가 이유도 다시 그 자는데 마음이 정신이 안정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항상 그런 광고를 거기서 글 쓰고 그냥 현존하는 거니까 감사합니다. 이것은 당연히 세일에 나올 때 지금 날 이해할 것입니다. 다음에 직장의 그 그지 없습니다. 1879년에 베스트셀러가 Japan is Number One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는 당시 일본은 신문에 잡힌 장년분이 평균적으로 미국보다 많은 책을 읽고 전기 간행물의 수도 해외에서 없는 않고 만들며 서적 출간 지표도 미국과 거의 같다고 쓰여 있습니다. 지금 일본인 보통 그 당시 미국에서만큼 줄었습니다. 그 다음 일본이 그중 이 책에서 지금 일본이 예전 그만 일본인 상을 들어보았으면 합니다.